김복희 시인의 지수라는 작품을 해설을 했는데 녹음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예전에 한 거지만은 이렇게 꽝 된 작품들은 한참 뒤에 또 하잖아요. 꽝이 났지만 다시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처음 할 때가 가장 에너지가 신선하고 좋은데 두 번째 하게 되면은 안 나오죠, 에너지가. 그래서 시간을 많이 두는 것이고, 예. 오늘 또 그때만큼의 신선함과 생동감이 있어야 될 텐데요. 예, 걱정을 안고 해설에 들어가겠습니다.
처음 했었을 때 가장 좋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다시 한번 해보죠.
예.
지수, 김복희. 이거 전번에 제가 이야기한 같이 이것은 그 창작 과정으로 보는 게 가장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 옆집하고 요즘에 다 문을 닫고 살기 때문에 아파트 안에서도 옆집을 모르잖아요. 옆집하고 소통이 안 된다는 것도 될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시인 자신 안에 있는 영혼같이 지수라는 이름을 놔두고 있는 시를 끌고 오는 하나의 다른 자아, 자기 안에 영혼처럼 존재하고 있는 새처럼 존재하면서 항상 나의 시를 날라다주는 어떤 영혼, 그 사람을 지수라고 가상적으로 이름을 지어놔놓고 항상 내가 시를 쓸 때는 그 지수를 불러. 그 지수가 나한테 언어를 날라다주고 창작의 세계로 데려다주고 나하고 대화를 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걸 불러줬을 때 나는 창작 무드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지수, 나한테 시를 한 편씩 날라두는 그 많은 지수가 와야지만이 나는 시를 잘 쓰고 시의 무드에 빠져서 많은 시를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봐야 돼요. 여기서는. 그래서 다른 관점도 많이 볼 수가 있겠지만은 그 관점으로서 한번 지수라는 시를 한번 들여다보게요. 전번에도 그런 식으로 봤었죠?
네. 뮤즈라고 봤죠? 뮤즈. 네.
네. 저번에가 훨씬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겠지만은 그냥 간결하게 하고 넘어갑시다. 그러면 할 수 없네.
네.
이게
그렇게 자세하게 또 안 나오죠.
다 까먹었어요.
근데 희한하게 처음 봤을 때 그 에너지가 나와요.
신선하잖아요.
네. 두 번째 보면 까먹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하고.
지수, 김복희. 옆집 사람들이 새를 기르는 것 같다. 이사 온 날 못 보았으니까 나는 영원히 옆집 사는 새를 보지 못할 것이다. 지수야, 엄마 왔어. 지수 맞니? 나는 옆집 새가 이 밤에 잠잠히 삐 소리 내는 걸 전해 듣는다. 삐 하고 영혼의 무주로 들어간다. 그 말이거든요.
뭐 이티나 이런 영화에서나 외계와 접속을 할 때 그 주파수가 맞춰지는 삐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
예.
그렇지만 옆집 사는 새를 영원히 보지 못할 것이다.
예.
이거는 시인들이 시를 쓰면서도 그 시가 완전히 완성된 게 아니잖아요. 항상 또 다른 미완성을 남기잖아요.
예.
그 불명확함과 애매함과 모호성 속에서 그것들을 파고 들어가는데 그 안에서 뭔가를 끊임없이 잡지만 잡음과 동시에 미끄러지는 합일이나 존재에 이르지 못하고 미끄러짐을 또 경험하잖아요. 그래서 옆집 사는 새를 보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은 그거 자체가 이데아고 유토피아 같은 거라는 거죠.
예.
예, 완전한 합체나 이런 합일의 그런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예.
그러니까 있으면서도 없는 것이잖아요, 이게.
네.
그 시인이 시의 그 영혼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은 있으면서도 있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옆집 사는 새를 보지 못하는 거야.
예.
자기가 빨려 갔을 때는 그 자신이 내가 아닌 그가 또 자기 자신이 돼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그의 현실이기 때문에 옆집에 있는가 없는가를 모르는 거야. 이쪽에 왔을 때는 이쪽이 현실이 되고 저쪽에 왔을 때는 저쪽이 자기 자신이 현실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것을 분류해갖고 내가 저거다 저것이 나다 이렇게 구분해서 보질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들어갔을 때는 그것 자체가 자기 현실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옆집 사는 새를 눈치채지 못하고 보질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이사 온 나를 갖다가 볼 수도 없는 거야.
이사 온 날 본다는 거는 수없이 많은 채널에 빨려 들어가지만은 시인이라는 존재가 그 상상 속에서 빨려 들어가지만은 그 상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사라고 볼 수 있잖아요.
예, 이사지요.
예. 내 마음과 몸과 정신의 에너지를 하나로 맞춰가지고 그 채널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사 같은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사를 하러 들어가도 눈치도 못 채는 거야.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네.
그래서 지수 맞니? 나는 옆집 새가 이 밤에 잠잠히 가끔 옆집인 것은 자기 다른 영혼이란 말이요. 그게 옆집이라고 표현한 거야.
예. 네.
이웃집이 아닌.
예.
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 저 집, A, B, C, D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닌 내 안에 있는 옆집인 거야. 나의 그 꿈 같은 세계 안에 있는 이상 세계에 있는 그런 옆집인 거잖아요.
또 다른 자아로서의 옆집.
예.
예.
그래서 그 옆집은 항상 열려 있으면서도 열리질 않아. 내 맘대로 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야, 이것이. 내가 꿈꾸는 것 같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옆집은 영혼이 맑은 사람들이 보통 비가 오면은 그 쑥 빨려 들어가갖고 자기가 비 온 줄도 모르고 텐트 쳐놔놓고 오늘은 비 안 오겠지 하는데 비가 반드시 와요.
네. 예.
예, 그 사람은 채널 내니까 일기예보가 틀리지 자기가 틀리질 않아.
네. 네. 예.
몸으로 오니까 그 사람들은. 예, 그래서 무속인들이 기도하러 가야겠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그게 맞는 거야. 그것을 이유를 따지면 안 돼요.
그 보통 시골의 할머니들이 관절 안 좋으신 할머니들이 기가 막히게 알잖아요.
예.
일기예보와 상관없이.
예.
예.
몸으로 먼저 아는 거야. 삐 하고.
아는 거죠. 예.
이를테면 성경책 구약이나 이런 데서 신의 음성을 들을 때 형상을 보지 못하잖아요. 볼 수 없고 음성이 들리잖아요. 이렇게 어떤 나무의 떨림을 통해서라든가 어떤 바람을 통해서 음성이 이렇게 들린다고 하잖아요. 그런 상태랑 비슷하겠죠. 예. 그렇지만 항상 그게 이렇게 접속이 돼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순간순간에 이제 빨림, 들림 그런 것들이 있을 뿐이죠.
그래서 지수야 다녀올게. 창문 좀 열어. 중국집 배달 그릇이 문밖 가득 반짝이고 나는 본 적도 없는 옆집 새에게 소중함을 느끼고 새에게 허락된 중력을 생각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수야 다녀올게. 나의 육체는 여기 놔두고 나는 그 영혼의 세계의 시의 무드로 다녀올게. 그 말이에요. 그 창문 좀 열어줘. 그쪽 창문 좀 열어줘. 지수야, 나는 지금 일상생활의 일상인이 아니고 이제 시인으로 들어가는 거야. 거기는 시인인 지수가 있는 것이지. 그 시인인 지수 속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무속인이 신의 세계하고 합의하듯이 그렇게 들어가야지 그거에 있는 꿈과 상상의 무드를 가져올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문 좀 열어 그러는 거예요. 창문 좀 열어. 중국집 배달 그릇이 문밖 가득 반짝이고 여러 종류의 요리를 해놓은 메뉴들이 그 안에는 언어들이 쫙 중국집 메뉴같이 이렇게 쫙 깔려갖고 있는 거야.
파티를 하는 거죠.
예, 거기서 반짝반짝 어느 것이 더 좋을까 하고 거기에서 그 많은 언어의 상상력들이 시인 앞에 다가오고 있는 거야.
예.
지수 속으로만 들어가면은. 지수는 항상 문을 닫고 있지만 내가 지수를 불러서 지수가 됐었을 때, 시인이 지수가 됐었을 때는 거기서는 언어들이 반짝이고 중국집 문학계 그 메뉴가 있듯이.
마치 선물 가게에서 기념품을 끝없이 이렇게 고르듯이
예. 그래서 나는 본 적도 없는 옆집 새에게 소중함을 느낀다. 한 번도 자기가 본 적은 없어. 그러나 느낀 것은 있는 거야. 그거로 들어갔을 때. 그것이 가장 소중해. 나한테는, 시인한테는. 왜? 그 세계로 들어갔었을 때 이 세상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것을 다 벗어나서 나만의 세계, 나의 창작의 세계, 나의 실존으로서 존재한다고 느끼니까. 내가 나를 갖다 컨트롤하고 내가 나같이 살 수 있는 세계니까 거기는요. 모든 사람이 그렇거든요. 내가 나처럼 살고 있다는 세계는 따로 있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사르트르가 그랬잖아. 타자는
타자를 나를 바라보는 자로 이해하고 사르트르는 즉자 존재가 아니라 대자 존재.
예.
우리의 의식은 자주 타자를 향하고 의식을 가진 존재이고 타자는 자신의 의식으로 나를 바라보고 무엇인가를 판단하고 그래서 타자의 시선이 우리에게 엄청난 압력으로 다가오고 타자가 가진 시선은 피할 수 없는 두려움으로 남고 타자 그것은 지옥이다.
예.
라는 말로 표현했죠. 나와 타자와의 관계를 사르트르가 타자, 그것은 지옥이다.
그러니까 사르트르가 그랬잖아요. 타자는 지옥이에요. 왜? 내가 맞추고자 하는 나의 실존을 갖다 뺏어가는 쪽이야. 거기는. 항상 거기다가 맞추다 보면 나의 주장과 나의 의지대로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것을 뺏기기 때문에 그거는 지옥이 되는 거고, 내가 내 주체성과 나의 생각으로서 갖고 갔을 때만 내가 나로서 살아남기 때문에 나의 실존을 내가 갖고 간다는 거, 그것이 각자한테 다 다르게 나타난다고요. 그 시인한테는 시쓰기야, 그것이. 그래서 그 안으로 더 들어갔었을 때 그 소중함을 느끼는 거야. 옆집 새한테 소중함을 느끼고 새에게 허락된 중력을 생각하고 이제 거기에서 나의 중력을 느끼는 것이죠.
네.
새로운 중력을. 횃대를 흔들어 볼 생각. 횃대가 뭐예요?
횃대가
무속인이
저는 촛불 이렇게 밝혀놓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무당집에 길게 올라가 있는 그 대나무 짝대기 있잖아요.
그거예요, 바로.
깃대같이.
예.
예.
그 끝에다가 그 오색 실로 갖고 묶어 놔놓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오방신들이 들어오라고.
네.
그 횃대를, 내 마음속에 있는 횃대를 흔들어 보는 거야. 방울같이.
그래서 이렇게 주파수 잡히도록 흔들어 보는 거죠.
그렇죠.
미약한 신호를 잡아서 증폭시키려고.
예.
네.
거기에서 언어를 증폭시켜 나가는 거야.
네.
언어와 상상력의 세계를 증폭시켜 나가서 거기 안에서 꿈이지만 꿈이 아닌 현실같이 느끼는 것을 갖고 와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지 시에 자기의 주체성을 가지고 시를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꿈으로 가버리면 못 쓰는 거 아니에요. 다 사라져버리니까.
새로운 감각으로 언어에 묻은 기존 때를 벗겨내면서 그 새로움을 추구하고 찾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새로운 신호, 미약하지만 그 감각을 증폭시켜서 그거에 맞는 호명하는 작업을 계속해서 찾아내야 되는 거죠.
예.
언어로서.
그래서 시인이 새장에 있는 손가락 끝이 그 영혼 속에 살짝이 거기에 묻어있는 그 세계 속에 묻어있는 그 새란 말이에요.
네. 네.
이 새장이란 것은. 그 새장 속에 넣는 손가락 끝이 살짝 불에 끓겨서 나와야지 그 나른하다는 생각 안에서 그것이 나한테로 스며들어와야 돼. 몸이 나른하면서 이완되면서 몽상적인 것에서 꿈결같이 안개 속 같은 그런 데서 나한테 선명하게 드러난 것을 끄집고 와야지 된단 말이에요. 그 언어를. 예, 그게 처음 창조되는 거야.
흡수되듯이. 네.
암흑에서 처음 창조되는 거야. 언어가. 왜? 우리가 만들어놨던 수많은 때 입힌 그 언어를 다 던져내버리고 내가 처음으로 생각한 사고, 내가 처음으로 발견한 사고, 그것이 언어로 나한테 다가왔을 때 시는 선명해지고 낯설게 보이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손가락 끝이 살짝 새 부리에 끓켜갖고, 부리란 건 뭐야? 입술이잖아요.
네.
새의 입술같이 그 언어의 입술에 긁혀서 나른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내 문 앞에 다가오는 거야.
끝에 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지수야 너 지수지 지수야 부르면서 계속 이제 그 언어 속으로 들어가서 자기의 시인이 현실 속에 있던 시인이 아닌 지수 속에 있는 시인이 돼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수야 지수 맞지 그러는 거예요. 부르면서 그게 딸의 이름인지 아들의 이름인지 새의 이름인지 알 것 같으면서 모르면서 자꾸 지수야 하고 불릴 때 지수가 새장에 덮인 천 가운데서 새답게 얇게 자다가 문득 옆집에서 기르는 나를 나만큼 생각하면 좋겠다. 거기에서 내 영혼의 합체가 돼갖고 있는 하나의 내가 그 안에서 살면서 거기에서 언어를 끄집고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무속인들이 신을 찾을 때 처음에는 이신 저신 다 불러들이다가 마지막 판에 가서 자기한테 필같이 찡 하고 오는 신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산왕대신이면 산왕대신만 찾아 제끼고, 관음보살이면 관음보살만 찾아 제끼고, 그 조왕신이면 조왕신만 찾아 제끼고, 그러면서 부르면서 그 채널을 증폭해 가면서 거기하고 합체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듯이 이 언어의 세계에도 그런 식으로 무드가 이 세상이 다 덮여버리고 새로운 세상, 시인의 언어만이 차지하고 있는 세계로 쑥 빨려 들어갔을 때 그것이 내가 보는 새로운 세계에 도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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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불릴 때 그 지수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꾸 지수야 하고 불릴 때 지수가 새장에 덮인 천 가운데서 천을 그 영혼, 영혼 천도하는 굿을 하게 되면은 그 천을 위해서 또 오방천을 쫙 내려요.
네.
하늘하고 땅하고를 연결시켜서 하늘에 있는 혼, 아직 천당으로 가지 못하는 그 혼을 구해서 거기다 천으로 해서 올리는 거거든, 그게요. 그 굿을 할 때. 그렇게 하듯이 새장에 덮인 천이란 것은 그 영혼이 덮여있는 천이란 말이에요. 그것이. 그 천으로 쫙 나한테 깔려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여러 가지 색깔, 스펙트럼이 다양한 것이 나한테 깔려갖고 있어야지 그 중에서 내가 하나를 선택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새답게 얇게 자다가 문득 옆집에서, 그러니까 그것이 현실 세계와 이상 세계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문득 옆집에서 기르는 나를 나만큼 생각하면 좋겠다. 이제 내가 기르는 새지만은, 내가 기르는 언어지만은 그것이 나를 나만큼 생각을 안 해요. 왜? 거기는 정말로 잘 빠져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평생 가서 한 번도 가보지도 못해. 자기가 갔다 와도 모르는 경우가 더 많고. 그러나 제가 하는 말이 그러잖아요. 무속인하고 시인하고 예술가는 잘 들어가는 사람들이라고.
근데 거기에 하나 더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요?
종교인도 잘 들어가겠지.
종교인.
<laughs> 예, 잘 들어가요.
<laughs> 왜냐하면 기도할 때 그 상태가 보통 되시잖아요.
그게. 예, 예, 예.
예, 계시를 받을 때도 그렇고 그 영감과 직관이 초월해 있잖아요.
예.
현실에 다 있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런 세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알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그것이 현실하고 연결시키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현실하고는 분리를 해놔놓고 이걸 언어의 세계라든지 예술의 세계로 간다면은 진짜 좋은 예술을 끄집어 올 수가 있어요.
네.
종교인들이. 그 예술로 갔으면 참 좋았을 건데 예술이 아닌 그걸 현실 세계에 해갖고 이상세계를 설파를 하니까 그 이상세계가 실제적으로 존재하는가 안 하는가는 모른단 말이에요.
네.
우리 아무도 모르는데 그걸 갖고 현실 세계에다 적용을 한다면은 그것이 잘못되다면 현실하고 엄청난 괴리가 생겨갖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믿고 가다가 실망도 많이 하고 실패도 많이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종교는 위로, 사람들에게 위안과 치유를 주는 것도 있지만은 현실을 윤리의 힘으로 더 개선시키는 것도 있잖아요. 이미 천국이 너희 것이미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천국을 이 현실 안에서 펼쳐야 되는 그런 의무도 같이 있는 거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옆집에서 기르는 나를 나만큼 생각하면 좋겠다. 지수와 나 사이에 날이 밝도록 만나. 날이 밝도록 그 안에서 시를 쓴다고 시인이 지수가 되어서 열심히 그 안에 몰두를 하고 있다 보니까 날이 밝은 거야. 이게. 날이 밝도록. 그래서 거기서 만나. 날이 밝은 데서 만나. 옆집의 지수와 옆집의 나. 결국은 내가 지수고 지수가 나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옆집이라고 말을 했지만은 결국은 내 안에 있는 하나의 다른 자아니까 그게.
현실의 나와 그 꿈속 이상의 나, 시인 자아의 나.
예. 예. 예.
네.
그래서 거기서 만나. 이제 그 작은 방에서 어떻게 지수들끼리 삐 소리만 들리게 사랑하고 먹고 자는지, 지수들 놀라게 하지 않느라고 신발을 신고도 얼마나 기다리고 귀 기울이고 망설이는지, 거기서는 조심조심해야 돼. 왜? 밤의 무드는 한 방에 빵 깨져버리거든요. 꿈같이.
네.
너무너무 조심스러워야 돼. 그 무드 안에서는. 살짝만 깨져도 금방까지 있었던 것이 다 사라져버리고 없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삐 소리만 들리게 사랑하고 먹고 자는지 하는 것은 그 소리만 들리지 잘 않아. 갔다 하더라도. 그리고 지수들을 놀라게 하지 않고 조심조심 해야 되고 신발을 신고도 얼마나 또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이 출발하려면은 그 지수하고 합체가 돼서 같이 가갖고 시를 쓰는 무드까지 들어가려면 신발 신고도 조심조심 정말 오래 기다려야 돼. 이게 지수를 수도 없이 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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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속 부르고도 한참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이게.
중요한 행사나 신과의 재례를 앞두고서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서 스스로 정갈하게 현실도 다듬어 가잖아요.
마치 그 목욕재계도 하고 뭐 또 뭐 금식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지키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인들도 현실 속에서도 내가 시적 감성에 너무 메말라 버리지 않도록, 그걸 잃어버리지 않도록 자신을 끊임없이 그 현실과 약간 거리를 또 두기도 하고 세속적인 목적과 상관없이 살기도 하고 그래서 가난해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예.
예.
그래서 지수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 지수하고 한번 합의를 해서 정말 좋은 시를 한번 써보려고 얼마나 귀 기울이고 망설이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나의 간절한 소원은 우연히 옆집 지수를 보는 거야. 실제로. 근데 한 번도 만날 수가 없어. 그 지수는. 실제 나의 모습 안에서 그거 들어갔을 때는 지수가 돼버리고 하기 때문에 나하고 별개인 것 같이 알아버리는 거야. 또.
상사와 같은 거죠. 꽃이 필 때 잎이 없고 잎이 있을 때 꽃이 없고 그런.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지 지수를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게 지수라는 것도 모르고 본 다음에야 아주 아주 나중에 그거 왔던 무드가, 아, 그게 지수였구나. 지수 맞구나. 나는 지수구나 하는 것이단 말이야. 그때사. 그때 지수가 와서 나한테 이런 좋은 언어와 좋은 시와 좋은 영혼의 세계를 나한테 알려주고 갔었구나. 아, 그때 내가 지수가 안 왔는데 안 왔는데 하면서도 쓰고 보면은 나중에 봐서 지수가 살짝살짝 왔다 간 거야.
네.
예. 그 새를 한 마리 키우고 있는 거야. 나의 지수를.
살면서 기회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기회가 왔는데 꼭 지나고 나서야 아, 그때가 기회였네. 아, 요즘같이 주식이 하락하는 장에서는 <laughs> 아, 그때 팔았어야 되는데 <laughs> 이런 그 후회가 많이 남거든요.
예.
아, 근데 돈하고 연관시켜서 얘기하면 꼭 이게 떨어지네요. 감이. 예. 안 그래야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 시는 그 시인의 창작 과정과 창작 무드에 대한 것이 많이 들어있다.
예.
근데 이걸 꼭 창작이라고 안 하고 내가 내 영혼을 갖다가 살찌고 내가 나를 한 번씩 관찰하고 생각하고 있는 그 참선의 경지라든가 기도의 경지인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있는 힘들고 어려울 때 이 기도와 거기에 자기 자신을 되돌아봐서 자기를 한번 불러봐야 돼요.
네.
정말 나의 영혼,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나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나를 고치고 다시 넘어가는 데는 그 한참 동안 멀어져 갖고 있던 나의 정말 순수했던 내 영혼, 그거는 지금 힘겹게 잠들어 갖고 있단 말이야. 그걸 깨워서 와야 돼요. 그것을 열이고 한 달이고 아니면은 여행을 가서 쉬든지 기도를 하면서 조용히 한번 자기를 성찰하든지 해서 자기를 깨워 봐야지 거기에서 새로운 생각이 나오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탈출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지혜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인의 시에 대한 이야기만은 아니에요. 이것은.
그러니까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뭔가를 막 일을 벌리고 하는 중에는 이런 게 안 와요.
가만히, 그러니까 혼자 고립돼서 자폐를 앓는 사람처럼 있어야지 이런 것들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분리가 필요해요. <laughs> 현실과 세속과의 분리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 이 정도면 됐습니까?
예.
예.